하나님의 능력은 멈추지 않는다. 오늘의 성경 말씀 출애굽기 팔 장입니다. 바로에게 두 번째 경고, 내 백성을 보내라. 둘째 재앙 개구리 떼 나일강에서 무수히 올라와 궁궐, 침실, 화덕까지 덮쳤습니다. 바로는 모세에게 애원했고 개구리는 모두 죽어 악취가 진동합니다. 하지만 바로의 마음은 다시 완강해집니다. 셋째 재앙 티끌이 이가 되다. 아론이 티끌을 치자 애굽 온 땅에 이가 가득합니다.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이집트 요술사들이 드디어 포기합니다. 그들의 충격적인 고백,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사람의 능력은 여기까지입니다. 넷째 재앙 파리떼 무수한 파리가 애굽을 황폐하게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구별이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고센 땅에는 파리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을 그으셨죠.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세상이 아무리 황폐하고 어두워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별하십니다. 당신을 위한 안전지대는 존재합니다. 출애굽기 팔 장을 통해 우리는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는 특별한 평안과 위로를 주시며 구별하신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 성경 말씀이 주는 확신 속에서 신앙의 담대함을 얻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